아빠, 부끄러워.
뭐라고?
아빠, 나
안녕하세요, 고고입니다. 요즘 별이가 새충기가 왔나봐요. 하루에도 그냥 몇 번씩 화를 냈다가 또 애교를 부렸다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별이의 귀여움 대 무서움, 극과 극의 별이의 하루 일과 함께 보시죠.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That's the way the money goes. Pop goes the weasel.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That's the way the money goes. Pop goes the weasel.
별이야, 별이 목욕하자. 자, 목욕해야지. 자, 자, 앉아. 자, 자, 목욕. 날개 펴, 얼른. 날개 펴야지, 별이. 자. 시원해? <laughs> 시원해, 별이? 어?
시원해? 됐어, 이제 그만해. 그만할까, 별이? 그만할까요? 자, 이제 가자. 가자. 깨끗해졌나 한번 보자. 깨끗해졌어? 이제 봐봐. 아, 색깔이 좀 바뀌었네. 시원해, 이제, 별이? 응?
안녕.
안녕. 네.
아빠, 꾸꾸야.
뭐라고?
아빠, 나 꾸꾸야. 아빠, 나 꾸꾸야.
나 안 뚱뚱해.
아빠, 아빠,
아, 시끄러 좀. 똥개, 시끄러. 시끄러. 왜?
아빠!
왜? 아, 넌 소리 질러서 싫어. 오빠가 더 좋아. 어? 아, 왜 또? 왜, 별이야? 왜, 별이야? 왜? 낙지볶음? 왜, 왜 화가 났어, 별이? 왜? 어? 별이 왜 화가 났어? 별이 왜 화가 났어, 왜?
은지야, 서울 몇 시에 온대?
별이야, 왜 화가 났어? 응?
갔다 와. 은지야, 엄마 오늘 늦어.
별이야, 왜 화가 났어, 왜?
엄마, 엄마 열두 시야.
화가 났어, 왜? 음.
은지야, 너 내 오늘
별이 왜 화가 났어?
응.
아빠랑 같이 갔다 왔잖아.
어제 마라탕 먹을래?
왜?
밥 내가
왜?
아빠랑 같이 왔다 왔잖아, 왜? 뭘 아야, 왜? 별이 왔어? 별이 왔어? 별이야. 별, 별이야. 어.
안녕.
안녕. 별이 아침부터 징징거릴래? 징징거릴래? 아우. 왜 이렇게 앞으로 뭘 갖다 놓고 와? 별이야. 아침부터 징징거리지 말고. 에에에 이거 하지 마, 알았어? 이거 하지 마, 알았어? 아파? 아프다고? 아빠 안 아픈데? 별이야. 아, 별이 밥 안 줬구나. 별이 맘마 먹어야지, 맘마. 배고파? 아, 아빠 맘, 아, 맘마를 안 줬네, 아빠가. 음, 맘마 줄게. 맘마 먹으러 가자, 별이. 별이 맘마 줄까? 어. 맘마 줄게. 징징거리지 마, 그 대신에. 어? 징징거리면 안 돼. 징징거리면 안 돼, 별이. 징징거리지 마. 아유, 소리 시끄러. 아우, 귀가 진짜 막. 밥 줄게, 밥. 밥. 안 배고파? 안 배고파? 밥 먹어야지. 어. 아우, 소리 좀 지르지 마, 별이야. 시끄러워. 왜 이렇게 소리 질러? 조용조용히 좀 얘기해. 어? 조용조용히 좀 얘기해. 시끄러워. 왜 이렇게 소리 질러? 맘마 먹으러 가자. 맘마 먹자, 별이. 응, 그래, 그래. 응.
엄마 먹자. 뚜껑 열어. 아, 아빠 뚜껑 열어. 가져와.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못 여네.
Weasel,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아, 열어, 열어. 알았어, 알았어. 아!
That's the way
열어, 열어.
pop goes the weasel.
그렇지. 이제 줘, 이제. 이거 먹는 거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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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엄마 줄게. 아, 아파, 아파, 아파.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아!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es the weasel.
아우, 아파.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아우, 진짜.
The money goes. Pop goes the weasel.